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낼 영광에 참여한 자니라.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젊은 자들아, 이와 같이 장로들에게 순종하고 다 서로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너희가 아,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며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동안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무궁하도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써서 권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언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너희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너희는 사랑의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 모든 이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교회는 사람이 모이는 곳입니다. 어, 사람이 모이다 보니까 아무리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모였다 할지라도 교회 안에서도 문제가 발생합니다. 죄인들이기 때문에 결국엔 이 죄의 본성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간에 어, 그런 어떤 연약함들이 드러날 때가 많이 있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그런 연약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우리 성도들의 요새와 같은 곳입니다. 성도들이 안식할 수 있는 곳이고 성도들이 이 마음의 어려움이 당할 때에 함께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여러분들이 교회가 있는지 없는지 제가 항상 먼저 물어보게 됩니다. 그러면 가끔 어떤 분들은 교회에 어떤 발을 디디지 못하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참 안타까운 분이에요. 내가 내 마음을 쏟아서 같이 있을 수 있고 목사님께 기도 요청하고 장로님이 또 함께 와서 어 이렇게 지금은 못 오지만 또 이런 데 와서 같이 예배도 드려주시고, 그러면 막 그때는 정자에 가가지고 다 우리 한 이십 명, 삼십 명 모여가지고 예배 드리시고 가시고, 어, 그러시더라고. 너무 그러면 이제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그래도 힘이 나잖아요. 힘이 나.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이렇게 사람들이기 때문에 때로는 상처도 받지만 교회는 또 그 안에서 힘을 얻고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서 사도 베드로가 이 교회가 바로 저와 여러분 안에서 이렇게 힘을 주는 곳이 되게 될 텐데, 버팀목이 되어줄 텐데, 그것을 이루려면 다음과 같은 것들에 좀 주의하기를 바란다 하고 마지막에 이제 기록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베드로가 보낸 이 편지는 지금 성도들이 고난받고 어려워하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앞에서는 이제 너희들이 거룩해야 한다, 거룩해야지 어, 이 고난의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비처럼 온전히 쓰실 것이다, 선전하는 물로 쓰실 것이다, 이렇게 이제 쭉 이야기가 진행되어져 오면서 오늘 이 본문에서는 교회로서 하나된 공동체로서 너희들이 이러한 본문을 또 지켜야 될 것이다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교회의 질서에 대한 부분입니다. 교회의 질서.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누구에게 말을 하고 있는가? 장로님들이에요. 장로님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할 자다. 베드로 자신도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다. 나도 그러한 고난 앞에 서 있는 자로서 나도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광을 올려주실 것, 영광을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믿는다. 이 얘기는 뭘까요? 그 앞에 부분에 더 써있던 것처럼 너희 장로들도 지금 이렇게 교회들이 어렵고 힘겨울 때에 같이 나와 함께 고난받고 있는 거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다 라는 건데요. 아, 오 장 이 절로부터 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 장로들에게, 교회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이제 권고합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랬어요. 먼저는 이제 양무리를 억지로 담당하려 하지 마라. 지도자를 세우려고 하는데 교회에서 지도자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할 일이 많아. 교회의 리더십을 세우게 되면 할 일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안 하려고 하면은 안 되겠죠. 정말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려고 해야 뭐든지 되겠죠. 교회가 무슨 뭐 돈 주고 하는 데도 아니고 자원하는 마음이 없으면 일이 안 돼요, 일이. <coughs> 사실 뭐 돈 주고 하는 데에서는 자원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거 그만해야죠, 그 일. 자기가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으면. 근데 교회는 그렇게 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자기가 그냥 받아들여야 돼. 아, 내가 억지로 하지 말아야 되겠다. 그리고 오히려 사람들을 막 그냥 주장하려고 하고 자기가 그냥 모든 것들을 자기가 다 말하는 대로 돼야 될 것처럼 그렇게 하지 말고 양의 본이 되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이전에 섬기던 교회에 장로님들이 참 본이 됐었어요. 보니까 그 교회가 아주 본이 잘 돼요.
예를 들어서 전도축제를 한다고 하면은 전도축제에 이제 교회들은 장로님 한 분을 그 전도축제에 부장으로 이제 세우죠. 전체 전도위원회 위원장이죠, 위원장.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부장들이, 안수 집사님들이 그 일을 또 합니다. 안수 집사님 한 두세 분 이렇게 같이 하고 장로님 한 분, 그리고 저같이 이제 부교역자가 같이 붙어서 팀을 이루어서 전도 축제를 한 사, 오 개월 전부터 준비를 해요. 그러면 이제 다 식당에 가가지고 어떻게 할지 이제 나누게 되죠. 그러면은 장로님이 위원장이니까 밥만 샀으면 됐습니까? 아니에요. 전도 축제 할 때 또 이렇게 보니까 구역을 나눠가지고 여기로도 노방전도 나가고 저기도 노방전도 나가는데 누가 제일 먼저 와야 될까요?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장로님 먼저 와야 되겠죠? 근데 다 뒷짐지고 맨 나중에 어슬렁어슬렁 오시면 빨리 장로 빼세요. 장로 빨리 떼야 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요, 젊은 사람들이, 특히 안수 집사님들이 그거 별로 안 좋아하세요. 그러시면 안 돼. 그렇죠? 제일 먼저 가가지고 해야 돼. 보니까 그 교회는 장로님들이 제일 일빠따로 오셔. 일 등으로 와가지고 저한테 이제 뭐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도 다 물어보시고 하시더라고. 그리고 나서 전도 축제를 쫙 진행을 하게 되면은 하, 뭐 어찌됐든 결과를 갖고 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몇 명 데리고 왔는지 그거 다 체크한단 말이에요. 그럼 장로님 몇 분 데리고 와야 될까? 장로님 몇 명 데리고 와야 돼? 많이 데리고 와야 돼. 맞아요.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많이 데리고 와야 돼. <laughs> 왜냐면 일반 성도들은 그거 몇 명 데리고 오는 것도 힘든데 장로님들은 보니까 어디서 데리고 왔는지 막 열 명, 이십 명, 삼십 명씩 데리고 오시는 거야. 그럼 참 좋겠죠? 그렇게 다 모범을, 모범을 보이면 제일 좋죠. 하, 힘들고 어려울 때 그 교회는 어떻게 그렇게 장로님들이 그런 것도 잘하는지. 꼭 없는 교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병원에 꼭 찾아와서 같이 심방하고 목사님하고 같이 심방하고 같이 기도해드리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좋아요, 안 좋아요, 교회가? 좋죠. 그런 교회는요, 탄탄합니다. 흔들 수가 없어요. 교회가 하나가 돼 있으니까. 그러니까 성도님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교회 와서 기도하고 또 목사님에게 또 위로받고 또 장로님과 함께하는 그 모든 프로그램 안에서도 힘을 얻게 되죠. 그런데 이게 문제가 생기는 게 있어요. 다 뭐냐면 뭐든지 다 못하게 해. 장로님들이 회의에, 주로 회의, 탁상공론이라고 하죠. 회의에 앉아가지고 뭐 이번에 뭐 노인들 축제? 에이, 그거 하지 마세요. 예산이 안 돼. 가가지고 같이 노인 축제를 위해서 열심히 해줘도 될까 말까 한데 그렇게 안 돼, 삭감, 아무개 권사님 불러가지고 혼내시고 교회에서 위로받는 게 아니고 교회를 떠나게 돼. 그죠, 여러분? 어떤 교회가 돼야 되겠습니까? 본을, 본을 보이는 교회가 되시기를, 여러분의 교회가 본이 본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안타까운 얘기도 있어요. 또 지도자들끼리 또 싸우는 거예요. 교회가, 교회가 성도가 와서 좀 뭔가 마음의 평강을 얻고 나아가야 될 이 고난스러운 때에 지금 몇 구절 안 되지만 이렇게 써놨지요. 근데 실제 현장에 가보면 오늘 다 때려치고 그 얘기만 해줘보고 싶어. 얼마나 교회가 잘 되는 교회는 이렇게 하고 있고 어떻게 안 되는 교회는 얼마나 싸우고 있는지. 싸우는 게 뭡니까? 결국엔 자기 주장하는 거예요. 자기 주장. 예? 그까짓 거 수련회 가는 게 강원도를 가든 경기도를 가든 무슨 상관이야. 그 강원도 가지고 가는 거 가지고 한 시간 두 시간 동안 회의하고 앉아있고 되겠어요 그게? 저희 교회는 장로가 없어서 제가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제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래야 되겠냐고 그래가지고 그게 교회가 돌아가냐고. 그러니까 본을 보여야 된다 얘기. 본을 보이는 거야. 김영민 집사님 앞으로 장로 되실 줄로 믿습니다. 본인만 아멘을 안 해요. 장로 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어떤 장로가 돼야 될까요? 본을 보이는 장로가 돼야 됩니다. 본을 보이는 장로. 뭘 한다 그러면은 일 순위로 나와 있어야 돼요. 일 순위로. 예? 정동익 성도님도 장로 되셔야지. 일 순위, 뭘 하려고 하면 다 일 등으로 나와 있어야 돼요. 그게 본이에요. 그게 본. 뒷짐지고 나중에 나와가지고 권사님들 막 부침개 부치고 있는데 가가지고 맛있네, 짜네. 그거 진짜 그러면 그러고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거기 놀러 나왔어? 전도 축제 하는데? 예? 아우, 속 시원해. 그 다음에 젊은이들에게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젊은이들에게는 아, 까불지 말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사실 교회가 다 세대별로 다 모여있기 때문에 또 이 젊은 사람들이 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사실 한국 교회가 그렇게 하는 교회는 별로 없어요. 뭐 젊은이들이 올라와가지고 뭐 이거는 저런애 저런애 하는 사람들은 없지만, 아, 이민교회는 보니까 그러대요. 이민교회는 이미 이게 문화적으로도 이게 불, 분리가 돼 있어요. 미국 이 세들하고 일 세 이제 이민 세대하고 이게 두 개가 나눠져 있어. 그래가지고 일 세가 자꾸만 그 죄송합니다, 꼰대질이라고 하잖아요. 자꾸 꼰대질 하면은요, 이, 이, 이 세들이 약간 이제 화가 나는 거예요. 어차피 언어도 안 통하고 어차피 담임 목사님 말씀도 다 한국말로 하는데 따로 나가겠다고. 그래가지고 옆에다가 자기네들끼리 교회 만드는 교회들도 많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겸손해야 한다. 겸손해야 한다. 교회가 분열이 되고 교회가 자기 주장하고 이렇게 되면은요, 성도들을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성도들을. 지금 고난받는 성도들은 교회가 버팀목이 돼야 되는데 교회가 싸우고 있고 교회가 뭐 그냥 네 주장이 맞네 내 주장이 맞네 하고 있으면은 그러면 성도들은 다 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음으로 권면하는 것은 뭐냐? 이제 개인적으로 염려는 다 어떻게 되는가? 염려는 다 주께 맡기라는 거예요. 오 장 칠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우리 황희가 말이 아직 다 트이기도 전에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있었어요. 지금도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어디 가요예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처음에는 이제 얘 말 트이게 하려고 다 대답을 하죠. 아유, 그래 황희야, 우리 서울에 간다. 서울 어디 가요? 어, 무슨 무슨 교회 간다. 또 어디 가요? 몇 분 안 지나서 어디 가? 우리 어디 가는 거야? <laughs> 다시 묻게 돼. 내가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어차피 이 아이들은 내 보호 아래에서 잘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차 안에서 갈 때 아빠가 이 길로 간다고 두려워할 거 없고 저 길로 간다고 두려워할 거 없죠? 근데 우리 황희는 내가 가던 길이 아닌 단 길 가면 난리가 나. 울기도 했었어요. 지금은 안 울지만. 다른 길로 간다고. 여러분도 울기도 하죠? 내가 생각한 길로 안 가니까. 이 길로만 가야 되는데, 내가 생각한 길로 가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이 묻잖아요, 하나님한테. 어디로 가는 거냐고 도대체. 일로 가야지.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이 너희를 지키시기 때문이다. 지키시기 때문에 너희 염려를 다 어떻게 해라? 주께 맡겨라. 주께 맡겨라. 그런 거예요. 주께 맡겨라. 염려라는 게 뭡니까? 내 생각이에요. 생각. 내 생각에 죽게 생겼네. 내 생각에 이게 큰일이 났네. 내 생각에 보니까 더 이상 안 될 것 같네. 이게 바로 염려죠. 실현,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니고. 그러니까 그 염려는 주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염려에 붙잡혔던 사람이 하나 있는데 다윗이에요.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하나님의 도움으로 잘 피해 다니다가 갑자기 머릿속에 띵 하고 무슨 생각이 떠올랐어. 어, 이대로 죽겠다. 그래서 뭐 했냐? 블레셋으로 망명했어요. 미친 척하고 블레셋으로 갔단 말이에요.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느냐? 바로 염려 때문에 일어난 거예요. 염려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의 시간들 속에서 잘 견디며 이기며 나가야 될 게 뭐냐면 염려를 주님께 맡기는 훈련이 필요해요. 염려를 맡기는 게. 우리는 다 같이 한 동역자로 가고 있어요. 특히 저는 여기에 염려라는 영, 두려움의 영이 들어올까 봐 항상 기도하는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여기 오늘 들어올 때도 내가 기도하는 건 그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훅훅 다 우리 거룩한 환우들에게 들어가서 절대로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하는 거예요. 제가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두려움과 염려가 들어올까. 근데 이 염려와 두려움이 한 명이 생기기 시작하면 말이 갑자기 막 사람들에게 퍼지기 시작해. 염려로 인하여서 만들어진 부정적인 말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다 마음이 사기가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약간 이거는 제 염려는 그런 염려가 아닙니다. 제 이 염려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단체 카카오톡 있죠. 거기에 가끔 가다가 올라오는 누가 뭐 소천했네, 누가 뭐 했네 이렇게 하고 올라오는 거 제가 너무너무 걱정스러워요. 왜냐면 안 그래도 믿음으로 가고 있다가 나도 안 그래도 힘든데 갑자기 같이 있었던 동료가 어렵게 됐다? 그럼 여러분 마음도 같이 낙담이 되니까 제가 그걸 싫어해요. 결국에는 연대 책임이에요. 교회가 함께 나갈 때 함께 마음이 믿음 위에 서서 으쌰으쌰하고 가도 될까 말까 한데 여기서 염려하고 저기서 염려하는 말들이 가득해지면 교회가 막 혼란이 일어나요. 혼란이. 여러분 절대로 무너지셔서는 안 돼요. 여기서는 다 누구나 다 할 수 있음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신대잖아요. 하나님이. 우리 저기 비석에 써 있는 게 뭡니까? 제일 들어오는 문에 써 있는 거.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예요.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 이 염려라는 바이러스가 반드시 떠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도 염려는 떠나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나라는 망하지 않아요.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는 통일될 겁니다. 기도하기 때문에 이 어려운 코로나에서도 이겨낼 거고, 기도하기 때문에 여러분 병도 낫게 될 줄로 믿으세요. 그렇게 하고 가는 거지. 우리가 무슨 염려하고 낙담한다고 뭐 하나라도 할 수 있겠습니까? 할 수 없어요. 주님이 우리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고, 들에 핀 자, 그 피, 들에 핀 꽃도 오늘 피었다가 내일 지는 이 들에 핀 꽃도 하나님이 먹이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렇게 얘기하셨어요. 주님이 믿음 위에 서 있는 자들을 통해서 지금 세워나가야 될 자들이 많아요. 우리 공동체는 항상 믿음 위에 서 있기를 바랍니다.